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자, 올해 그 날씨가 굉장히 좀 특이하다고 제가 십일월, 시월부터 말씀드렸던가요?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이거는 이상고온 현상입니다. 이상고온 현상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이상고온 현상이라고 하면은 그 우리 이제 우리보다 북쪽이죠. 뭐 시베리아 쪽에 눈이 많이 내리면 정상적으로 여기가 추워지는데, 에, 거기 강설량이 적어지면은 그 여기가 생-, 원래 기온보다 약간 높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더 심하죠. 아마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북극해 얼음도 별로 없다 그러고요. 어, 또 엘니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같이 한, 한꺼번에 이렇게 작용하는 것으로, 어, 알고 있는데, 어, 지난 이천십오 년도도, 어, 이, 이것처럼 이렇게 높지는 않았지만 올라갔었죠. 온도가 어, 십이월 달에 좀 따뜻했었어요. 그, 그때, 그때 얘기 나왔던 게 뭐 필리핀 근해에서 따뜻한 바람이, 에, 이 우리나라 한반도까지 와서, 어, 차가운 공기가 못 내려왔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던 걸로 제 기억이 납니다. 그보다도 이제 가장 심각했을 때는, 어, 천구백구십칠 년인가요? 팔 년인가? 그 아이엠에프 때, 어, 그때는 정말 따뜻했었어요. 제가 그 아주 또렷이 기억이 나는데, 어, 그때 당시는 엘니뇨 얘기가 참 많이 나왔었어요. 어, 그래서, 어, 그런 현상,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 기상청에서 얘기한 내용들은 뭐 보통 그렇게 분석이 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난초를 키우는 사람들, 춘란을 키우는 사람들한테 그 영향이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영, 어, 춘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씩 좀 짚어볼까 해요. 그 가장 먼저 이제, 어, 환경을 생각해 보면요. 어, 난실에 이렇게 지금 난실 쭉 있는데요. 난실에 곰팡이균 밀도가 높아집니다. 아, 원래 추워야 될 때 추워지지 않으면 난실도 지금 실, 난실 온도, 외기 온도가 높으니까 당연히 난실 온도 높아지죠. 어, 엊그제는 십팔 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아마 이쯤 되면은 저 아랫지방은, 어, 부산이나 뭐 거제 이쪽 경남 지방 위주로, 어, 여기보다 더 높으면 높았지 낮아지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이렇게 높아지면 이 외기 공기가 아무리 들어온다 하더라도 외기도 마찬가지니까 곰팡이균 밀도가 높아집니다. 고스란히 그게 이제 그 이 난석 위에 올라앉게 되겠죠. 그러면 축적이 됩니다. 축적이 돼서 어 밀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이듬해 봄에 지금 당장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어 이제 병이 생기는데 그 균들이 뭐 우리가 가장 그 치명상을 입히는, 난초의 치명상을 입히는 푸사리움도 역시 그 구경썩음병 원인균이죠. 그것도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역병류도 같이 와요. 그래서 어 두 가지를 전부 다 월 우리가 이제 예방 차원으로 일 회씩 하는데 이거를 약간 늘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 어 우리가 이제 푸사리움에 대체하는 그 방제약을 보면은 어, 뭐 오티바, 벤네이트, 베노밀 같은 거죠. 그리고 뭐 스포탁, 그리고 뭐 다찌가렌도 효과가 좀 있다 그러죠. 뭐 이런 것들을 주는데 어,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로 늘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좀 예방을 하고, 요 준대 요령도 어, 분무가 아니라 관주를 해야 분내 환기를 완전히 그 안에 있는 데까지 밀도, 밀도를 낮추는 거거든요. 그렇게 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기를 더 자주 해야 되겠죠. 환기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 빈 양을 살짝 줄여주는 것도 어, 괜찮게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밀도를 전반적으로 낮추는데 주안점을 두시고, 그 다음에 관주도요. 관주도 어, 평소보다 물량을 더 주세요. 어, 더 주면 에, 분내 어, 환경을 좀 더 어, 고온에서 지금 부딪히는 것들을 막아주는데 역할을 할 것으로 보, 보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꽃이 있는 난초들. 자, 여기도 제가 보니까 어, 표토 위를 살짝 밀고 올라오는 정도가 있었어요. 그러면 어, 얘네들이 이 십일월이나 이쯤에 살짝 추웠을 때 착각을 하는 수가 있어요. 아, 이제 꽃이 올라가도 되는구나. 그러면은 그거를 막으려면은 어, 빈 양을 좀 더 줄여줘야 돼요. 저도 보면은 위에가 지금 더 내려졌는데요. 어, 약간 내려주고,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된다 싶으면은 하단으로 내려주세요. 난초를 밑에 단으로 내려놓으면 어, 그, 이, 이 저기 뭐야, 그 움직임을 멈출 수 있습니다. 자, 지역에 따라 이것도 편차가 굉장히 크겠죠. 중부 내륙이나 이쪽 그 중부지방은 덜하지만 남부지방이 좀 더 심할 겁니다. 자, 그런 거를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또 한 가지는 특히 이제 여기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남부지방은 신화 움직임 현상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네. 신화가, 어, 살짝 움직이는 현상이 벌어진다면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난초에 분명히 무리가 가죠. 그렇기 때문에 에, 낮에는 좀 더, 어, 문을 많이 열어놓고 외기 온도가, 어, 하고 크게 차이만 안 난다면 직접 다도 문제가 안 되거든요. 어, 이렇게 되면 습도도 역시 살짝 저기 그 내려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에, 큰 무리가 없다면 그렇게 해서 환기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역시 빛 양을 좀 더 줄여주는 것이 활동을 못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어, 우리가 못하게 한다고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활력제 정도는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에, 십, 한 이, 삼 도 이상이 올라간다 싶으면, 에, 주어서 좀 피로도를 낮춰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어차피는 일월달, 이달 말 이십 일 넘어서부터 추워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어, 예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달 말에서 다음 달 초에는 어차피 추워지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휴면기 대비했던 십일월 달이 늦춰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 맞춰서, 어, 하시면, 어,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이 잘 넘어갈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어, 대처를 하는 요령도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 그, 어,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지, 난초가 자꾸 크는데요, 또는 아니면, 어, 꽃이 부풉니다, 아니면 이상하게 병이 옵니다, 이런 얘기를 자주 들어요. 저, 저도 저 예외일 수 없죠. 어, 여기 보니까 보통은 꽃이 다른 난초들은 이런 병이 안 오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뒤에 꽃대가 달려 있는데 부풀기 시작하죠. 이 앞에가 이렇게 죽습니다. 이건 병인데, 어, 이, 이 그냥 육안으로 봐서는 역병류로 보이는데요. 자, 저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에, 대처를 해 주셔야 되고, 또 한 가지는요, 지금은 별로 표 안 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언제 집중적으로 나타나냐면 봄에 나타납니다. 신화 상, 생장기 때.
그 곰팡이 이 밀도가, 이 곰팡이균은 완전히 사멸을 못 시켜요. 공기 중에도 떠 있고 분내도 항상 있는데, 우리가 작물보호제를 줘서 곰팡이 밀도를 낮췄다라고 판단해도 곧 또 축적이 되고 축적이 되고 이렇게 되면서 어, 계속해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꾸준히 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 온도가 이 정도로 높다면, 물론 지금 곤충들이 대부분 어, 곤충도 동면하려면은 그 바꾸잖아요. 이제 뭐 그런 상태로 있다가도 온도가 따뜻하면 바로 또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 화장토 속이나 이런 데도 들어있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살충제도 어, 한 번쯤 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서 음, 좀 이번 슬기롭게 잘 이 고, 이상 고온 현상을 잘 넘겨야 또 내년에 또 성장도 잘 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에, 꽃도 별 무리 없이 이렇게 또 필 수 있겠죠. 어, 저온이 잘 유지됐을 때가 뭐 화려한 이 발색을 제 그 발색을 보인다라고 어, 대부분 보고 있는데, 그것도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맞는 말인데, 어, 온도가 높다 해서 발색이 그 덜 되고 뭐 그런 건 결코 아니거든요. 화- 관리만 잘하면 예, 똑같이 좋은 화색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상 고온을 대처하는 요령을 제가 조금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예, 시청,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어, 좀 어, 난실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예, 어떤 게 도움이 되는 건지 예, 판단이 쓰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상 고온에 대해서 제가 그 요즘 계속 전화를 받았어요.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예, 그것도 이런 때는 강제로 온도를 낮추는 방법이 없느냐. 강제로 온도를 낮춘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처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관리 잘 하시고요. 에, 이상 그 오엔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